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자, 오늘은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를 싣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풀치 탐사를 하러 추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추도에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풀치가 있는지 탐사해보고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파이팅 있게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비상등이 연결되었습니다.
입도했습니다. 바람 터졌고요. 성자 누나야! 어, 와, 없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많이 되네.
그렇다고 이렇다고.
우리 송자 누나 왔다. 누나 쌈 한번 해주세요.
하지 마라!
왜, 왜? 송자 누나야 왔다.
그만해라. 조금 이따 올게요. 예, 예, 예.
가자, 가자, 누나.
아, 어?
예, 알지, 님들.
어, 어.
여기, 여기 전화하면 돼요. 민박 문의, 그 다음에 포인트 문의. 어, 갈맛 참좋다. 어머, 여, 여, 누나 제 전화번호.
번호 좋지? 칠일일 칠일 이칠구사.
최고다, 이거. 찰칵. 누나한테 잘 보여. 라면끼리 주고, 배고프면 밥도 주고 이란다. 돈을 줘야 된다. 이. 잘, 잘 있었어요, 누나.
공점이 어디 있노, 공점이. 아, 그래. 아.
뭐인데, 뭐, 열무 담나? 김치 담나?
땀기도 지금 이거는 빨래한다고, 이불 빨래한다고 지금 할 새가 없어가.
그거는, 이거는 캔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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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간다, 속간다.
상개네. 아, 상개인데.
네, 맞아.
엄마야.
속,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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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간에 너.
이봐라, 요 형님도 오시면은 다 있어요. 술, 어, 음료수.
냉장고 등도 있다.
그 다음에 저 뭐, 뭐, 과자, 이런 것도 다 있고. 주전부리 다 있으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돼. 몸하고 돈만 들고 오면 되지, 뭐. 어, 이봐라. 하, 빛바래가. 손, 손, 손님 있나?
방도 누가 불을 많이 올려가 방 구두장을 태워서 큰일 날 뻔했다.
어.
그래가지고 이, 아이고, 방, 방을 걸어놨다.
싹 다 있네. 와, 깨끗하다.
이거, 요, 이 방도, 하는 집에 이 방도 막 했다, 이가, 이래가.
어. 잘 해놨네.
그래, 저번 앞에 놀 때 젊은 애들 대전에서 너희 와가지고 좋다고.
와. 음.
<laughs> 좋기는 좋집이 그렇지, 뭐 좋기는 그렇고.
아이, 누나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우리 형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오면 이런 거, 어, 여러분들 어때요?
아이고, 그래, 그 아들 그래 좋다고. 그래, 이가 저, 저, 갖다 놨다.
너무 안 좋나? 그래도 너, 아, 너무 깨, 아, 너무 좋다.
어, 막 이렇게 막 좀 해난 거야.
이, 이게 짱이지, 누나야. 전자레인지 있겠다. 뜨신 물은?
또 식물 요거 통다, 이거.
온수 틀고 이제 샤워할 수 있고.
어, 어, 아이,
야, 냉장고 봐라, 얘들아. 야, 깔치 한 사백, 사백 마리. 그지?
집으로 좀 좋네.
요 누나가 하는 게 민박집도 있어, 저기 깨.
어, 저, 저, 민보 펜션 있다, 이거 또.
어, 펜션도 누나 하거든. 그러니까 촌집 좋아하는 사람들 요 오고, 여기서는 고기 구워 먹고, 뭐, 저기 뭐, 마, 캠프파이어 하고, 맞지?
그래. 아, 놀기는 좋다, 마당이고. 그래.
그런 너무 돼. 어, 그래.
일강 해갖고는 안 되겠더라고. 어저께 빨라고 이렇게.
그래, 그래. 손님 왔고.
알아서 안 해.
민박집 이게 따로도 있다, 이렇게 형님들. 어, 여기는 촌집 말고 형님들. 이렇게 있으니까 문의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누나, 이봐라. 방도 누르고, 이봐라. 화장실 깨끗, 이봐라. 온수기.
다 있죠. 깔끔하고 냉장고, 그 다음에 뭐 싱크대, 개수대, 후라이팬, 고기도 구워 먹는 장소가 있단다. 음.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요번에 그 사람 이래서 다 이제 못다.
야, 야, 주주총회 하면 되겠네. 아, 냄새 죽인다. 어찌 이렇게 깔끔한 냄새 좋다. 여러분들 추천. 어, 와, 이봐라. 방이 종류별로 다 있어. 인원수를 말하면 되거든. 음, 깔끔하다. 하, 이것도 삼겹살 구워 먹고 갈치 구워 먹어야 되는데 갈치가 남았잖아. 편안한 추리닝 갈아입고 가자. 섬살이 어, 카테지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추루 없나? 엄마 이뻐라. 아이고 이뻐. 오, 아무도 없죠. 아, 죽인다. 바닷가. 와. 아, 세벌에 깔맞춤. Let's go, let's go. 자, 그럼 여러분들 추도에 들어왔는데 이 섬은 제가 백패킹으로 아주 자주 왔던 섬입니다. 영상을 찾아보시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공유된 포인트이기도 하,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들 갈치 소식을 전해드리는 게 일 차적인 임무인데 제가 보니까 누나가 갈치가 없대요. <laughs> 근데 이 소리 내가 많이 들었거든. 사랑도에서도 많이 들었어. 항상 해보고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가르쳐드리고 했더라지 뭐.
엠육화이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음.
위채내라 깔맞춤 지지.
아, 누나 죄송합니다. 의채 Let's go, let's go. 아, 이 층 갈게요. 아, 이 층 가라. 레오파드. 해 넘어가기 전에 오징어를 살짝 해볼게요. 명품 페라가모 벗고 가신 형님들 찾습니다. 섬에 내 밖에 없다. 야, 낚시한 사람이 섬 반대쪽으로 넘어왔어요 형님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징어 방송 처음 본 형님들 많지? 자, 단차는 요 정도. 국민단차 해가지고
진짜 오데라의 행님.
안 가르쳐주지. 국민단차 어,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 썬그러 묵자 형님들. 어, 나오면 썬그러 묵자. 어, 뒤에 봅니다. 아, 좋다. 아무도 없어. 와, 근데 바람이 뭔데 심상치가 않노. 아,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어, 힐링됩니다. 곧 한 마리 나올 것 같고요. 와, 진짜 추워진다. 아, 무늬를 할걸 그랬나. 무늬 버프 잡, 잡혀야지. 세번에 막 또 어딘겨.
오늘은 왜 부럽지 않을까나 키키키키키키.
오늘은 왜 부럽지? 부럽게 해드릴게 내가. 와, 또, 와, 또 폐기 돋네. 폐기 돋을라네. 와, 내가 때들. 와, 가비 히트.
윈 엠육화이님이 키키키키키키.
퇴근? 퇴근? 주렉을. 어?
어? 어쩜 있고.
류카이님 슈퍼챗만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달려라.
고! 자, 보고 계신 형님들 일 번 한번 눌러보시고요. 투표 한번 하고 싶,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마야, 지랄하지 말고 무늬 오징어 해라. 일 번. 무슨 무늬 오징어고 니, 니 따위가. 갑이 해라. 이 번. 풀치 해라. 삼 번.
김현주 러브님이 일, 쪼꼬미 쪼꼬마님이 일, 윈 엠류카이님이 삼, 허근옥 비이지님이 일.
야, 압도적이네. 무늬해라가 압도적이네. 압도적 투표율 일 번 무늬 오징어 낚시해라. 그래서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갑오징어 낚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다.
Let's go, let's go. 모든 미션 하나. Let's go, let's go.
비이지님이 시부레 할 것도 아니면서 와 물어봐.
내 쪼대르고딩.
보지 자지 보지 자지 보지 자지 보지 자지. 쪼꼬미 쪼꼬마님이 키키키윽.
어, 어서와라. 형이 안아.
쪼꼬미 쪼꼬마님이 노력에 박수를.
일팔이칠. 일팔이칠 어서와. 형이 안아줄게 이 새끼야. 새만금에서도 안 놀아주고 뭐 형이 놀아줄게 이 새끼야. 채팅 한 번 안 치고 저 포인트 끌배 이 새끼들보다 네가 일억만 배 낫다. 보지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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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제이든밀 팔이칠님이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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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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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다.
제이든밀 팔이칠님이 섹스.
야, 오징어가 천지 빽깔인데 이거 챔질 안 하기도 어? 참 힘드네. 오징어가 천지 빽깔인데 이거 이거 안 잡기도 이거 아이고 하네.
김현주 러브님이 헉. 김현주 러브님이 갑이 한 마리 일만 원 미션.
갑이 한번, 오, 미션 감사합니다 연주르라. 아, 미션 고맙습니다. 갑이 한번.
송강님이 안녕하세요. 무니오징어 일만 원 미션 고고싱.
무늬 오징어 일만원 미션 고고씨. 아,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 갑이 오징어 먼저 하고 있고요. 어, 무늬 오징어도 킵해 놓겠습니다 형님. 아, 송강님 또 미션 감사합니다. 내일 점심은 분유에서 주관하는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가야 되겠다.
스나이퍼 더블유일알님이 오늘은 어디세요?
아, 스나이퍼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디다 안 갈게 주지. 왔다. 뭔데? 와리 차노? 문어다, 문어. 크다, 크다. 우와, 우와, 대물.
스나이퍼 더블유일알님이 뎁뎁뎁 카레.
우와. 뎁뎁뎁 파리요. 뎁뎁뎁 파리요.
조.
뎁뎁뎁 파리. 미션 주면 잠 대체. 뎁뎁뎁 파리.
윈 엠류카이님이 와. 허근옥 비이지님이 우와.
뎁뎁뎁.
김현주 러브님이 대박.
퇴근하자. 내가 부산에 갈마, 우와, 존나 크다.
허근욱 비이지님이 대박.
뎁뎁뎁 바리요, 뎁뎁뎁 바리요. 촉수 하나 바로.
윈 엠류카이님이 갑자기 부럽노.
됐대.
님이 대박이다.
날개 쫙 폈지?
김현주 러브님이 오늘은 문어 숙회.
뎁뎁뎁 바리요.
저녁노을님이 여기 너다가요.
완전 겨울이야. 진짜 완전 겨울이 형님. 손가락 봐봐라. 형님 손가락 봐보세요. 은거. 와, 씨. 날씨 참 누가 나경이와 박수 세 번.
제이피에프 삼 큐님이 강풍이당 못하는데요. 기억이 전혀 안하며.
둘, 하나, 둘. 와 일로 날씨. 어? 아, 장사하러 나오면 맨날 이러는 날씨가. 와, 이거 안 되겠다 힘들. 카메라하고 이거 다 수정 되겠다. 오, 오, 오. 그렇지.
김현주 러브님이 바람소리가 너무 심한데 괜찮으실까요? 김현주 러브님 슈퍼 포인트 이동.
Let's go, let's go. 이거 등바람이거든.
사실 저쪽에 전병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 오만한 거.
이거는 작은 거고 친구도 큰 거죠.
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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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참좋다볼마행님님이 양양이 누나. 양양이지롱님이 호남오빠 하이.
와.
김현주 러브님이 어서와요 양양이님. 시라노님이 안녕하세요 양이누님. 참좋다볼마행님님이 왔다 해초. 김현주 러브님이 문어면 킬로급. 호남갈매기님이 문어.
아.
제이님이 바다.
와, 우리 매니저 누나. 오만 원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양양이지롱님이 미친년이 안 자고 저기 있네.
와, 오, 뿌득뿌득. 아, 꼬들꼬들해졌다. 확실하다. 대가리 싹 다 했고요. 자, 다리. 자, 합격. 요거 딱 해가 가지고 다 됐어요. 와, 제가 방금 잡은 거. 찐이죠, 형님들. 찐이가 한 잔 올려주시면 돼. 아이, 고맙습니다. 찐.
한참을 뒤에 없는지 그녀가 오지 않네요.
음. 음, 아. 음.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지켜주신 형님들 고맙고요. 잘 자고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형님들. 올라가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어, 한숨 자고 아침 피딩 보러 나왔고요. 어, 여기서 잠시만 여러분들 풀치 소식을 위해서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람이 여러분들 진짜 만만치가 않습니다. 와, 한수. <laughs> 이 날구지 바람에도 한수 좋으십니다. 사이즈 좋으십니다. 아, 그렇지. 드래그을 차고 난 손맛. 오, 오, 뎁뎁뎁 바리 요, 뎁뎁뎁 바리 세지, 뎁뎁뎁 바리 요, 세지. 아, 사이즈 좋죠? 뎁뎁뎁 바리, 뎁뎁 바리, 뎁뎁뎁 바리, 뎁뎁뎁 바리. 뎁뎁뎁 바리 요, 뎁뎁뎁 바리. 와, 씨. 손 다 얼었다. 와, 내일 나가야 되는데. 아, 이래 되면 컨텐츠고 뭐고 안 되거든. 히트. 와, 드래그을 차고 나가는 손맛.
그렇지. 뎁뎁뎁 파리요 세지 뎁뎁뎁 파리요 세지 뎁뎁뎁 파리요 세지. 죽어보라 캐스팅. 아, <laughs> 와, 왔다. 아, 그 힘이구나. 존나 큰 캠핑카. 내가 해낸다. 부산의 칼바이가. 뎁뎁뎁 파리요 뎁뎁뎁 파리요.